많이 들었어요. 우리 개인 자체가요, 사용하는 것들, 쓰는 것들, 기록하는 것들, 보는 것들이 모든 것이 다 돈이 되는 세상에 온다 했죠. 바로 이게 이거지 않을까. 이것은 비트코인과 약간 거리가 있습니다. 근데 DLT와 관련된 국제통화기금 IMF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 뒤를 지금 이어받아서 하고 있는 분을 우리 지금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자, 크리스틴 라가르드가 작년에 언급했던 것이 있었죠. 블록체인 그리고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이 아닌 것이 무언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돌연 유럽 중앙은행 총재로 갔습니다. 어찌됐든 새로운 IMF 총재도 그대로 그 정신을 계승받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많이 거론되고 있는 부채와 신용화폐에 대한 위기, 그리고 오늘 CNN에서 얘기했던 놀라운 또 부채 탕감에 대한 이야기까지 좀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오일 위기, 그리고 얼마 전 마이너스 오일 가격 보셨습니다. 마이너스 유가. 이것이 과연 암호화폐에 대한 필요성이 시작인지 오늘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CNN에서 최근에 인터뷰한 내용 보실 텐데 얼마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 오래되지 않았고요. 요점만 간단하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Myself, ordinary people.
What is needed now is to provide financial support to the countries that cannot on their own cope with this crisis and do it very rapidly.
지금 이게 당장에 급하게 빨리 그 필요한 국가한테 돈을 빨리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At the IMF, we have taken early the decision to double emergency financing, meaning that this lifeline can last longer and the country certainly need it. But on top of it, we are looking into who is going to be affected most dramatically. The same way the virus hits people with weak immune
그러니까 가장 먼저 좀 취약한 국가한테 빨리 돈을 넣는 거고요. 바이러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system the hardest, the economic crisis hits poorest countries the hardest.
선진국보다요, 후진국 쪽이 더 이것이 더 타격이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리카를 예로 좀 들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이따 나와요.
Done is, together with David Malpass, to call for debt moratorium of bilateral official creditors.
자, 방금 보셨습니까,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Debt moratorium이라고 하죠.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지금 이 영상의 제목인 Debt Cancellation, 그러니까 빚의 취소라고 하죠. 그러니까 취소는 아닐 겁니다. 완전히 탕감한다기보다는요. 이걸 갖다 CNN 약간 좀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 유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예. 당장 갚아야 될 것을 좀 연기해준다. Suspend가 약간 좀 더 맞는 표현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앵커가 정리하는 말 한번 들어볼게요.
Unserious, be
Okay, I want to ask you, you say a Moratorium,
자, 그래서 당신이 얘기했죠. debt moratorium이라고요. 채무 모라토리움이죠, 여러분.
debt suspension, all of those things.
그러니까 그걸 완화해주든 연기해주든 간에 뭐 어떤 것이 됐건 간에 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debt moratorium은 진짜 강렬한 말이고요. 연기, 유예 이런 쪽으로 갈 거라고 봅니다.
But you've heard the French president, Emmanuel Macron, is hoping that eventually it could lead to a cancellation of debt for these countries.
근데 이것이 이제 결국에는 어떻게, 결국엔 뭐다? 그 채무의 그런 부채의 취소로까지 이어질 것이다라고 마크롱이 얘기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But you've heard the French president, Emmanuel Macron, is hoping
자, 그래서 French president, 그러니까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에게 어떻게 희망하게?
that eventually it could lead to a cancellation of debt for these countries
그죠? 이것이 바로 뭐 부채 취소가 될 수 있지 않냐.
who really, really, really will not be able to cope. And
그러니까 이거 부채를 아예 갚지 못하고 그냥 나 죽겠다 배째라 이러면은 어쩔 수 없다는 거죠.
you've already yourself identified in Africa that I think something like half the population of that continent faces losing their jobs. I mean, it's
거의 전 세계 지금 절반이 직업을 잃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우리가 생각하면 되게 심각한 수준이고요. 부채의 취소까지 지금 언급돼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고요. 좀 더 추가적인 자료 PPT를 통해서 보시도록 할게요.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거 다시 정리해 볼게요. IMF 25개 회원국의 부채 탕감 제공이라고 돼 있죠. 부채 탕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재해 억제 부채 경감기금을 발동, 25개 회원국의 즉각 채무를 면제를 제공하겠다고 밝혔다. 아까 보셨던 분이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IMF 총재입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랑 앞에는 좀 비슷하죠. 처음 6개월 동안 기금에 대해서 채무 상환 의무를 이행할 수 있게 하는 보조금 지급 1차 국가들을 승인했다. 자, 아프리카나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랭킹에서는 좀 보호받지 못하는 그런 국가들이 좀 위주로 해서 먼저 보조금을 좀 받는 겁니다. 전 세계 절반 이미 IMF 구제 금융을 요청했다. 코로나 대응 회원국 위한 단기 유동성 대출 신설, 유동성. 그리고 G20 회의 있었어요. 4월 16일 G20 회의 있었는데 여기서도 어떻습니까? 빈곤 계층의 빈곤 국가에 대해서 유예를 하자. 채무 지급을 채무 갚는 것에 대해서 좀 유예를 시켜주자. G20 회의도 이미 나왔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이 중국 finance minister, 우리나라 치면은 경제부 총리 정도 되나요? 뭐 기획재정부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그래서 여기서도 어떻다. 전 세계에 뿌린 지금 돈을 갖다가 갚는데 조금 더 유예를 시켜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왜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러니까 뭐 받을 일도 받을 수가 없어요, 지금. 자, 이렇게 여러분 지금 돈이요. 돈이 돈 같지가 않은 상황이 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게 지금 과연 우연일까? 저는 이게 과연 우연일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잠깐 정리 좀 해볼게요, 여러분. 돈이라는 것이 우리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보십시오. 자, 이것이 이제 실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이제 빚이에요. 이게 이제 플러스 영역이고 마이너스 영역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계속 빚을 갚는다고 돈을 더 찍어내니까 돈의 가치의 의미가 더 퇴색되고 있다. 그러면 얘만 퇴색이 됩니까? 얘도 돈 아닌가요? 지금 부채들도요? 부채들도 같이 퇴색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느 모습으로 가는 거냐면, 얘가 이제 가치가 더 줄어들고 얘도 가치가 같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이런 모습으로 가준다는 거죠. 거의 이제 둘 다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에 가깝게 이렇게 가져버리면 현재 신용화폐로서 책정되었던 이런 가치, 뭐 부와 뭐 빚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쪼그라들면 이런 형식으로 가서 이제 이미 이것은 다른 곳에 이미 부가 가 있겠죠. 다른 곳으로 이 가치들은 다른 곳으로 이동이 있을 텐데, 아무튼 이런 형태들은 국가에서 뿌리고 IMF 저기 뿌렸던 거 자꾸 저기 뿌려도 괜찮은 이유가 나중에 요렇게 어차피 갈 거니까 그냥 리셋을 시키려는 것이 아닌가, 소위 좀 더 좀 제가 과장되게 얘기해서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요즘 최근에 또 여러분 오일, 그러니까 지금 금본위제 그리고 페트로 달러, 오일을 기반으로 한 달러의 지금 생존이 되고 있었는데 최근 마이너스 유가를 보이기 시작했었죠. 사람들이 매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와중에 블랙에서 잠깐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미 작년 2월에 2019년 2월에 Oil and Gas 블록체인 컨소시엄이라고 이미 만들어졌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멤버들, 석유 정유회사들 보시면 유명한 회사들 많습니다. 이미 참여를 했고요. 이 회사들이 이제 참여를 하면서 중요한 것은 이걸 좀 보셔야 되는데, 여기 작년에 3월에 스피치했던 스피커를 보세요. 오른쪽에. 여기 이제 여기 정유사고, 여기 보십시오. 블록체인 회사 R3가 연사 2명이나 참여했던 겁니다. R3 어디랑 관련돼 있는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본다 했을 때, 아, 그럼 우리가 생각을 이제 좀 두 가지로 할 수 있는 거죠. 오일 무조건 망한다. 그건 아니다. 이들이 오일에 대한 문제점과 개선이 돼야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지금 오일 회사들도 생존해야 되기 때문에 블록체인과 같이 손잡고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고 계속 스터디를 할 수밖에 없다. 일단 이 정도까지 정리하고 다음 슬라이드 가볼게요.
R3 홈페이지예요. R3에서도 customer 들어가면 직접 에너지에 대한 파트를 별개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코다 플랫폼이 필요한가? 왜 R3의 코다 플랫폼이 필요한가 해서 이유를 이렇게 들어서 나열을 해놨죠. 과연 R3 뿐만일까요? 여러분, IBM 하면 얘기 다 끝났죠? 이거랑 또 관련 있는 코인도 있죠. 이 IBM에서조차도 보십시오. IBM에서조차도 oil and gas 카테고리를 별도로 만들어서 블록체인 기술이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 왜 필요하냐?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IBM에서 설명하기를 Reduce cash cycle time, 돈에 회전하는 그 시간을 갖다 줄여줘서 블록체인 기술이 이게 이제 적용이 되면 더 이점이 있다. 두 번째, 거래량을 가시성 있게 이제 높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더 이득이다. 세 번째, 중간 관계자들을 갖다가 줄여줘가지고요. 그래서 좀 더 효율적으로 바뀐다. 이런 거니까 비용의 경감 효과가 또 여기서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점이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 결국은 지금 정유사들은 블록체인을 필요로 하는구나. 이래서 수많은 업체들이 지금 달라붙는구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면요. 딜로이트 보고서예요. 딜로이트에서도 보시면 oil and gas에 대한 미래 해가지고 보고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엉앤연스트 EY라고 하죠. 여기서도 oil and gas 별도로 해서 블록체인 관련해가지고 글이 나와 있습니다. 액센추어, 여러분 하도 많이 들으셔서 아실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고요. 액센추어에서조차도 여기 보시면은 oil and gas, blockchain in oil and gas라고 해서 언급이 돼 있죠. 하나의 업체에서만 오일하고 가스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아예 그냥 뭐 저기서만 그러려니 할 텐데 웬만한 데서 지금 다 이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은 오일은요, 결국 지금 이것과 접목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블록체인 기술 필요하다는 거고요. R3 같은 데서 실제 코인을 쓰는 R3에서조차도 달라붙은 것을 보면 뭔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왜 블록체인이 필요하냐 해서 아주 액센추에서 이게 구체적으로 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일시정지해서 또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건 이 흐름이 더 중요한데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이 달러라는 것이 대표적으로 여태까지 어떻게 생존할 수 있었냐. 처음에는 금본위죠. 근데 이제 금을 벗어나서 가려고 하니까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달러를 뒷받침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어디로 왔습니까? 석유로 현재까지 와 있는 상태인데 석유가 현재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격이 마이너스까지 갔었죠? 과연 이 달러를 보존해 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시나리오 1번이 방금 앞전까지 보여드렸던 블록체인 기술과의 접목이에요. 그렇게 해서 가능한 한 이 단가 자체를 더 기본 단가, 원가를 더 낮춰서 생존을 해보자는 건데 어차피 석유 뭐 지금 당장 안 쓸 건 아니니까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petrodollar가 뭔가 영속이 되냐? 그건 아닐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단계 넘어가야죠. 블록체인. 완전한 이제 데이터에 기반한 달러의 뒷받침. 달러가 아니어도 무언가가 패권을 장악하겠지만 그 통화가 어떤 세계적 패권을 장악하겠지만 기축이 어떤 기축이 됐던 간에 어떤 통화가 됐던 간에요. 이제는 디지털 데이터로 기반한 그 통화의 뒷받침이 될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 좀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저기 보통 사람을 만날 때 어떻게 얘기합니까? 소개를 하죠. 소개를 해서 아, 그 사람 어때? 이렇게 해가지고 소개 받죠. 왜 소개를 받습니까, 여러분? 소개라는 것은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소개해서 이렇게 이어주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어주는 거잖아요. 가운데 매개가 돼서. 그러니까 이 사람의 신뢰로 인해서 또 새로운 관계가 또 성립이 되는 건데요. 이게 왜 되냐? 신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자, 블록체인 기술, 데이터. 자, 우리가 자꾸 요즘 신원인증 이런 얘기 나오죠? 신원인증. 신원인증이라는 것이 저는 이거랑 연관된다고 보거든요. 신원인증을 블록체인 데이터상에 올려놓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사람 대 사람을 해가지고 인간관계로서 신용을 기반으로 쌓아왔던 이런 재산들이 블록체인 기반의 데이터 수치화돼가지고 정량화돼서 올라간다. 그러면 이것을 뭔가 우리가 숫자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을 때 결국 이 블록체인 위에 얹어진 이러한 신뢰 자체가 하나의 돈의 가치가 될 것이다. 그래서 무엇이 됐든 통화가 됐든 아니면 새로운 기축통화가 됐든 간에 그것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것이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블록체인 회사들이 그렇게 신원인증, 신원인증, 또 대세 뭐 신원인증 이런 얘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이런 말들이 연결지어지지 않는가. 왜 우리 많이 들었어요. 우리 개인 자체가요, 사용하는 것들, 쓰는 것들, 기록하는 것들, 보는 것들이 모든 것이 다 돈이 되는 세상에 온다 했죠. 바로 이게 이거지 않을까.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이제 그러한 것들이 뭔가 만들어지는 것이 하나의 또 코인이 나올 텐데, 블록체인하고 코인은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데, IMF 총재, 전 IMF 총재 크리스틴 라가르드가 작년에 얘기했던 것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게요.
To actually transfer instantly at virtually no cost money between them.
자, 돈을 송금하는 것에 대해서 뭐 송금 수수료 들지 않은 채로 뭐 개발하고 있다 유럽 중앙은행에서 얘기하면서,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갈 곳이니까 이미 다 파악은 되었겠죠.
So I think the role of the disruptors and anything that is using distributed ledger technology,
자, Distributed Ledger Technology DLT 분산 원장 기술, 여러분 주구장창 들었는데 이렇게 직접 얘기하고 있죠.
whether you call it crypto assets, currencies or whatever,
Crypto asset, 뭐 디지털 자산이든 뭐가 됐든 간에 뭐 암호화폐가 됐든 어떤 지금 용어가 통일이 안 돼 있으니까 본인도 지금 여러 개 이렇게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됐든 간에 무엇든 간에 방금 앞에서 얘기했던 DLT를 이용한
and it's far from the bitcoins
이것은 비트코인과 약간 거리가 있습니다. 근데 DLT와 관련된 그 무언가가요, 암호화폐가요,
that we used to talk about.
A year ago.
우리가 1년 전에 뭔가 이 얘기했던 이것이죠.
That is clearly shaking the system.
이것이 바로 분명하게 지금 이 현재 시스템을 갖다 쥐어 흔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래요, 여러분. 블록체인 기술이 아니라 암호화폐 디지털 자산 중에 하나가 있대요. 그것은 비트코인과 관련은 좀 비트코인과 거리가 조금 있는데 그것은 DLT 기술 쓰는 것이 있다고 지금 IMF 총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2018년 11월 14일에 얘기했던 것이죠. 이건요, 여러분, 2019년 4월 10일인데 작년에 얘기했다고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작년에 이 얘기를 한 거예요. IMF 총재가 지금 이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 가지 논점을 지금 얘기를 했는데 첫째, 둘째, 셋째가 있는데 이 둘째 보십시오. Providing digital currency라고 적혀 있어요. digital currency라고 적혀 있습니다. 디지털 통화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리스틴 라가르드가 유럽 중앙은행 총재로 이제 가면서 비트코인, stable coin, digital currency하고 다시 한번 얘기를 했었죠. 옛날 영상에서 제가 이거 틀었죠, 여러분.
Bitcoins, the stable coins, and the digital currency.
자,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더 이상의 얘기는 이제 설명 안 해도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판을 과연 바꾼 자들 누굴까요? 작년에 이런 논란이 있었죠, 여러분. 운용리스, 이용기업, 부채 비율 상승, 항공운수업, 부채가 갑자기 늘어났다. 해운, 그러니까 해운회사, 항공회사 특히 원래 운용리스로 많이 쓰던 것들이 이제 이 운용리스에서 비용으로 처리가 됐던 것들이 부채로 잡히면서부터 부채 비율이 빵 하고 터졌었죠. 여러분, 비행기 잘 돌아갔지 않았습니까? 손님들 그대로 탔고요. 전혀 우리가 외형적으로 봤을 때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IFRS 국제회계 기준이 바뀜에 따라서 갑자기 그 숫자가 갑자기 바뀌어버린 겁니다. 이 판을 쥐고 있는 자가 과연 누구신가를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들이 이 기준을 갖다 바꿔버리면요, 시스템이 완전히 바뀌어버리고요, 기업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리플사요? 리플사가 참 공교롭게도요, 최근에 4월 20일하고 4월 22일에 이렇게 아주 지금 뭐 중요한 얘기를 지금 올리고 있는데, 특히 4월 20일에 올렸던 Liquidity and Global Market이라는 이 블로그 이 이야기를 보면요, 2008년 금융위기에 대해서도 거론하면서 결국 이제 우리가 나온 이유, XRP가 나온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제 번역기 돌린 거라서 약간 좀 어색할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역사가 펼쳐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세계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에 관한 서적도 작성될 것입니다. 나중에 미래에서 봤을 땐 여기도 이제 기록이 될 거죠. 지금 이 순간도 우리가 기록이 될 것입니다. 유동성의 기본과 글로벌 시장에 대한 중요성에 대한 교육을 제공하는 시크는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On-demand liquidity, 뒤에 가면 설명도 나옵니다. 지금 유동성 부족 때문에 자꾸 돈 달라 돈 달라 그러고 있잖아요. 그게 딱 맞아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유동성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에서 유동성은 시장을 탈퇴하지 않고 자산을 현금으로 쉽게 전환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거래량이 많을수록 유동성이 높아지고 구매자 판매자 사이 매칭이 더 빨라집니다.
리플이요, XRP요, 개수 많다고 하시죠? 사실 더 풀려야 됩니다. 아직 거래소의 유동성을 공급할 만한 충분한 XRP 개수가 부족합니다. 실제 가치로서 눈에 띄게 하려면 뭐 이제 개수가 막 더 없다면 이제 돈을 올려야 되겠죠. 금액을 올려야 되겠죠. 어찌됐든 간에 유동성 더 공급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ODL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 XRP 거래해야 할 금융기관, 지불 제공 업체 및 시장 결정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COVID 전염병을 둘러싼 최근의 시장 혼란에도 불구하고 ODL에서 XRP 추가적인 유동성 가져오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런 리플사에서 나온 이야기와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것은 다시 IMF로 돌아와서 IMF 블로그입니다. 언제 올라왔냐면요. 4월 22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올라온 겁니다. 짧은 기간에 유동성을 공급하는 라인, 그리고 새로운 IMF tool, 그 tool이 어떤 것이냐, 어떤 것을 돕냐, 위기를 돕는 새로운 IMF tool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Short-term liquidity problem 적혀 있죠. 지금 그것에 새로 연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보시죠. Innovate Design, Low Cost 적혀 있죠. 낮은 가격에 디자인된 거. 그리고 Enhance International Cooperation, 국제적인 그런 협력을 도모할 수 있는 것들. 아, 근데 리플 사업페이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같은 날입니다. 지금 블로그 날짜 올라온 거 22일이죠. 4월 22일이고 여기도 보시면 지금 22일이에요. 뭐 지구의 날 50주년을 얘기해서 Sustainable Cryptocurrency, 뭐 지구의 날하고 뭐 암호화폐랑 뭔 상관입니까? 근데 되게 연관지어놨네요. 그래놓고 이런 paper 돈이, 종이 돈이 얼마나 지속성이 있느냐 이라는 문제 제기를 하면서 gas emission, 뭐 이산화탄소 배출한다, 뭐 그렇게 해가지고 비판하고 있네요. 보니까 debit하고 카드, 뭐 이런 플라스틱 PVC에 대한 문제를 좀 어느 정도 얘기하고 있고, 환경적인 걸 좀 가벼운 주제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암호화폐가 되게 친환경적이라는 그런 거로 결론을 짓는 것 같은데, 이제 뭐 그렇다고 칩시다. XRP 이야기 나오고요. 당연히 이제 리플사이기 때문에 XRP 이야기를 하고 끝내겠죠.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여러분도 한번 댓글 한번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요, 현재 리플사가요, 이런 부채에 대한 탕감하고 IMF 총재의 발언 이렇게 연속되는 이 와중에 이러한 글을 썼다는 것이죠. 지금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뭐 CBDC 발행한다 지금 정신이 없고 그에 대한 주목된 코인도 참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아까 IBM도 언급드렸는데 IBM과 또 관련된 코인도 있고요. 실제 움직이는 있는 코인, IMF 총재가, 전 IMF 총재가 직접적으로 얘기했던 이 과연 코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또 판단에 한번 맡겨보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